백훈종의 전지적 비트코인 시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말간 안녕하셨는지요? 저는 뭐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 반등해 주길래 괜찮은 흐름이군 하면서 보고 있었습니다. 글쎄요, 어떤 흐름일까요? 이러다가 또 하락할 건지 아니면 좀 올라갈 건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초록불이 켜진 거를 보니까 기분이 좋더군요. 역시 빨간불을 보고 시작하는 월요일보다는 초록불을 보고 시작하는 월요일이 좋다! 라는 거는 확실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난주 레이 달리오의 인터뷰 내용이 굉장히 지금 커뮤니티상에서 핫해요. 레이 달리오의 비트코인 회의론, 어떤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그의 비트코인에 대한 의견이 왜 틀렸는지 그거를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맨날 가격 차트만 들여다보고 가격이 이럴 거다 저럴 거다라고 보는 것보다는 오늘은 좀 펀더멘탈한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준비한 순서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레이 달리오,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 회장이죠. 전 세계 최대 규모의 헤지펀드. 지금 뭐 레이 달리오는 투자자라기보다는 거의 철학가에 근접한 사람이죠. 이분이 내는 이제 여러 책들이 다 이제 베스트셀러에 오르면서 최근에 발간한 The Big Cycle이라고 하는 책도 제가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빅 사이클이라고 하는 장기 부채 사이클을 이해하면은 이 비트코인의 어떤 가격 상승 흐름이라고 할까요? 트렌드? 이런 것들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레이 달리오는 아무튼 비트코인에 대해서 우호적인 입장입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2021년 상승장부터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얘기를 하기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비트코인에는 제법 호전적이고 우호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어요. 근데 지난 인터뷰, CNBC인 것 같죠? CNBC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보유 비중이 1%라면서 그 뒤에 했던 말들이 이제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기축통화가 되기는 어려울 거다. 이런 이제 얘기를 뒤에다가 <laughs> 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부정적인 입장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사 내용도 가져와 봤는데, 달리오는 CNBC와 인터뷰에서 나는 포트폴리오의 약 1%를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으며 이를 오랫동안 보유해왔다라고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좋아요. 1%? 아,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오랫동안 보유해왔고 1%가 비중이 1%일 뿐이지 금액으로 치면 엄청날 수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난 7월에는 비트코인을 약간 가지고 있다고 밝히면서 금과 비트코인의 비중을 전체 자산의 15%까지 늘려야 한다고 주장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은 15%까지는 안 늘려놓고 우리한테는 15%까지 늘려야 된다고 주장을 했던 거죠. 아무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야, 전 세계 최대 규모 헤지펀드의 창업자가 비트코인에 대한 아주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다. 근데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현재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의 운용자산 규모가 약 1365억 달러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 1%는 계산을 해보면 약 13억 달러 정도 되겠죠. 그게 비트코인 8만 5천 달러 기준으로 하면은 약 1만 6,059 BTC 정도 됩니다.
꽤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메타플래닛이 전 세계 비트코인 보유 규모로 한 4위 정도, 전 세계 상장사 중 4위 정도 되는데 한 3만 개 넘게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가 아마 이제 뭐 채굴 기업들일 겁니다. 이렇게 뭐 마라홀딩스라던가 헛에잇이라던가 이런 채굴 기업들이 있을 텐데 한 1만여 개, 2만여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한 채굴 기업, 미국 상장 채굴 기업 수준으로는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요거는 이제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트가 1%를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레이 달리오 자신의 개인 자산을 그렇게 운영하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서 추정일 뿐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15%까지 늘린다면 1365억 달러에서 15%는 약 204억 달러가 되고요. 그러면은 24만 개까지 비중이 늘어날 수 있다. 비트코인 가격 8만 5천 달러 기준으로 그렇게 됩니다. 24만 BTC면은 이제 스트래티지에 이어 전 세계 상장사 뭐 웬만한 자산운용사 기준으로 2위 규모로 올라가게 되겠죠. 지금 현재 미국 정부가 30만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 천즈 회장한테 압류한 비트코인 합쳐서 거의 그 수준까지 육박하게 되는 그 정도 대규모 비트코인 고래 홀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발 레이 달리오 형님 24만 900개까지 좀 비트코인을 사주길 바라는 마음이죠, 우리는. 근데 아직까지는 1%일 뿐이고, 게다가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금과 비트코인이 가진 hard currency적인 성격은 인정하는데 기술적 리스크 측면에서 금이 더 확실한 안전자산이다 라며, 비트코인은 추적 가능성, 네트워크 의존성, 양자 컴퓨팅에 대한 잠재적 보안 위협 때문에 주요국 중앙은행의 준비자산이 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래는 오늘 자료를 준비할 때 이 세 개에 대한 반박을 다 따로따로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사실 다 하나의 우려더라고요, 결국. 추적 가능성, 네트워크 의존성, 양자 컴퓨팅, 잠재적 보안 위협. 이게 다 그냥 한 결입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글로벌 컴퓨터 네트워크와 암호 알고리즘에 기반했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 기술이 발전하면은 암호 체계를 약화시키거나 통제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무슨 말이에요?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이잖아요. 그래서 transaction 내역들이 전부 블록에 다 투명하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한테 얼마의 비트코인을 보냈다가 다 공개되어 있죠. 24시간, 7일, 365일. 근데 그러면 지갑 주소를 해킹할 수 있으면, 결국 무언가 양자 컴퓨터가 나와서 이 지갑 주소를 해킹할 수 있으면 그러면 다 뚫리는 거죠. 그죠? 지금까지 16년 동안 transaction 된 내역들이 전부 원장에 공개되어 있는데 양자 컴퓨터만 나와주면은 이거 전부 다 추적해가지고 이게 심지어 누구 거라는 것까지 요즘 밝혀낼 수가 있잖아요. 지갑 주소만 가지고도. 지갑 주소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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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가 된 건지, 그러면 그 거래소에 어떤 계정에서 매수가 된 건지까지도 추적과 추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가 결국 이 암호 알고리즘을 해킹할 수만 있으면 비트코인을 탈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잠재적인 보안 위협 때문에 주요국 중앙은행의 준비자산이 되긴 어렵다는 게 레이 달리오의 주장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제부터 이거를 그럼 반박을 해봐야겠죠. 레이 달리오 형님, 물론 이제 굉장히 신뢰받는 철학가의 반열에 오르신 거는 사실이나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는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잭 멜러스라고 하는 한참 어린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보다도 심지어 더 어린 이 친구가 비트코인은 허락받을 필요가 없다. 폭력이 필요하지도 않다. 정치인에게도 선생에게도 은행가에게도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필요한 건 그저 엄청나게 큰 숫자 하나뿐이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봐야 됩니다. 엄청나게 큰 숫자. 자, 레이 달리오는 아주 그냥 간단하게 CNBC 인터뷰에서 자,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은 그 암호 알고리즘이 해킹당할 수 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한 건데, 지금 뭘 해킹하려고 하는지를 사실 이해하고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엄청나게 큰 숫자라고 하는 거거든요. 결국 이 암호 알고리즘이라는 거는요, 여러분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 엄청나게 큰 숫자, 이걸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의 위력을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이거를 모르고 그냥 해킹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 자, 이게 뭐냐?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시간에 128비트짜리 0과 1로 이루어진 비트, 0과 1의 조합입니다. 제가 랜덤으로 막 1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고요. 총 128개의 칸입니다, 지금. 그죠? 그럼 이 128개의 칸으로 이 mnemonic을 만들면 11개씩 끊어가지고 단어 하나씩 나오니까 총 12개의 단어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이 0과 1로 이루어진 이 숫자 128개의 이 숫자 조합을 10진수로 바꾸면 요렇게 됩니다. 총 39개의 숫자가 나오고요. 10진수 기준으로 총 39개의 읽을 수도 없는 아주 긴 숫자가 나와요. 이게 바로 양자 컴퓨터가 해킹을 해야 하는 대상입니다. 이 숫자가 나올 때까지 무작위 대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 기술을 이해하기 전에 우리가 뭘 해킹하려고 하는지를 좀 압시다, 일단. 자, 그래서 읽어보면은 202 undecillion, 464 decillion, 875 nonillion, 처음 들어보는 숫자들의 이제 단위가 막 나옵니다. 자, 그리고 16진수로 변환을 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걸 일단 이해하시고, 그래서 암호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건요, 이 엄청나게 큰 숫자가 이제 무작위로 나오잖아요. 제가 이거 막 무작위로 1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했죠. 이 파란색 1이라고 적혀있는 칸이 제가 누른 칸입니다. 이렇게 눌러서 무작위로 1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0을 1로 뒤집은 겁니다. 그러니까 1, 0, 0, 1, 1, 0, 0, 0, 0 이런 숫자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10진수로 변환하면 이렇게 되는데, 자, 이 10진수를 이용해서 이제 뭔가를 해서 어떤 결과값을 도출하는 게 결국 암호화 알고리즘이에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쓰고 있는 게 이 SHA-256입니다. 즉 뭔가를 여기다 넣으면 이 SHA-256 hashing 알고리즘을 딱 통과해서 나오는 결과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걸 이용해서 요거를 다시 도출할 수는 없다. 그래서 one-way function이다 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hashing 알고리즘이라는 거는 이제 SHA-256도 hashing 알고리즘의 한 종류이고, 뒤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RSA라는 것도 하나의 hashing 알고리즘인데, 암호화 알고리즘, 즉 어떤 숫자를 넣으면 그 암호화 알고리즘을 통과해서 나오는 결과값, 요거를 이제 우리가 암호화를 할 때 쓰는 거고, 요거를 다시 근데 암호화 알고리즘에 똑같이 넣어도 최초 값이 나오지는 않는, 유추가 불가능한 요런 게 암호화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엄청나게 큰 수를 활용해서 어떤 값을 도출해 내는데, 이게 바로 공개키, 퍼블릭 키라고 하는 공개키고요. 이 공개키를 지금 양자 컴퓨터가 들여다보면 이 개인키, 지금 우리가 여기 보고 있는 이 큰 숫자, 이게 개인키잖아요. 또는 이렇게 생긴 개인키, 2진수로 쓰면 이렇게 되고 10진수로 쓰면 이렇게 되고 16진수로 쓰면 이렇게 되는데, 이 개인키를 도출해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 공개키라는 거 결국 공개, 퍼블릭, 노출돼 있으니까 요걸 양자 컴퓨터가 딱 포착하기만 하면은 요거를 공격할 수 있다는 거죠. 과연 가능한지 한번 봅시다. 이 숫자는 얼마나 큰 걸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개인키, 무작위로 0과 1을 대입해서 만든 이 128비트짜리 엔트로피라고 하는 거죠. 요 숫자는 얼마나 큰 건지 한번 이해를 하고 넘어갑시다. 지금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80억 명이죠. 지갑 주소 생성 버튼을 한번 눌렀다고 가정을 합시다. 지갑 주소 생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개인키를 생성했다고 합시다. 아무튼 눌렀어요. 저처럼 0과 1을 조합해가지고 뭔가 하나 큰 숫자를 만들었어요. 그거를 80억 명이 1초에 한 번씩 반복합니다. 계속. 80억 명이 동시에 그 행동을 40억 년 동안 계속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laughs> 40억 년은요, 이 지구의 생명체가 존재해온 시간보다 깁니다. 그거를 해도 그 숫자가 나올 가능성이 거의 제로다. 아시겠죠? 여기에 더해 지구에 사는 약 80억 명의 사람이 각각에게 다시 지구 인구만큼의 군대를 하나씩 더 줘요. 80억 명 각각에게 지구 인구만큼의 군대를 줘. 그러니까 80억 명, 80억 명, 80억 명, 80억 명. 그 모든 인구가 동시에 1초에 한 번씩 또 지갑 주소 생성 버튼을 또는 개인키 생성 버튼을 누른다 해도, 그렇게 해도 비트코인이 가진 조합의 수에는 아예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엄청난 숫자인지 아시겠죠? 제가 앞서 보여드린 이 숫자 202464875 이 숫자는 랜덤이죠, 랜덤. 이 엄청나게 큰 숫자가 랜덤으로 띡 나왔다. 여기까지 뭔가 어떤 확률로 도달을 하려면, 확률이잖아요, 확률. 어떤 숫자의 조합이 필요하냐? 이런 정도의 조합이 필요한 겁니다. 이런 확률. 전 세계의 모든 인구가 그 인구만큼의 군대를 다 가지고 1초에 한 번씩 생성 버튼을 눌러도 이 조합의 수에는 아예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큰 숫자예요. 그러니까 슈퍼컴퓨터로는 해킹이 안 되는 거죠. 도저히 해킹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위 비유는 단지 128비트 엔트로피에 해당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128비트, 0과 1의 숫자 조합 128개 칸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걸 256개로 늘릴 수가 있죠. 그러면은 니모닉이 24개가 나오죠. 그러니까 24단어 복구 문구 니모닉을 선택하면 그 숫자는 관측 가능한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원자의 총합에 비견될 정도로 커집니다. 이게 이제 지금 현존하는 기술로는 SHA-256이라고 하는 또는 elliptic curve라고 하는, 이제 개인키를 공개키로 만들 때는 elliptic curve를 쓰고 공개키를 지갑 주소로 만들 때는 SHA-256을 쓰는데, 이 두 개의 조합을 활용한 비트코인을 지갑 주소를 보거나 또는 공개키를 봤을 때 현존하는 컴퓨터로는 개인키를 해킹할 수 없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어떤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물론 해킹할 수 있을 수도 있죠. 이론적으로는 당연히 가능하죠. 해킹할 수 없는 기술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하지만 뭘 해킹하려고 하느냐 우리가 한번 잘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정말 엄청난 성능의 컴퓨터가 필요하다는 건 이제 이해가 되시죠? 자, 이제 이해하고 양자 컴퓨터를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양자 컴퓨터는 뭐냐? 저는 물론 물리학과도 아니고 컴공과도 아니고 공대생이 아니에요. 그래서 비전문가의 양자 컴퓨터에 대한 견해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도 틀릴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하지만 내가 비트코인을 이해하려면 그것에 공격을 하려고 하는 양자 컴퓨터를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는 여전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읽은 아주 유명한 과학 전문 저널에서 읽은 내용을 토대로 레이 달리오의 우려가 왜 기우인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양자 컴퓨터는요, 기본적으로 nanotech와 비슷합니다. 즉, 만들 방법을 모르는 물질에 대한 연구다. 아시겠죠? 무슨 얘기냐? 일단 25년 동안 양자 컴퓨터 연구가 이루어져 왔는데 의미 있는 진전이 별로 없어요. 요즘 뭐 구글 윌로우 칩 나오고 뭐 저기 마이크로소프트도 만들어 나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를 단 5분 만에 풀었다 이런 뉴스 기사들이 막 나오니까 뭔가 이제 단 5년 있으면 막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젠슨 황도 뭐 몇 년 걸린다 이런 얘기하고 그러지 않았나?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자꾸 이제 양자 컴퓨터의 위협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지금 우리가 언론 매스컴 보고 있으면은 와, 이거 조만간 있으면 이제 다 뚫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25년 동안 의미 있는 진전이 없다. 이 쇼어 알고리즘이라는 거거든요. 결국 양자 컴퓨터가 활용하는 암호화 해킹 알고리즘이 쇼어 알고리즘이에요. 이게 25년이 넘었는데 실제로 큰 수를 소인수 분해한 적이 없다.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라는 말이 여기 나오죠. 왜? 양자 컴퓨터가 해킹하려고 하는 건 결국 결과값이잖아요. 이 결과값을 해킹해서 원래 이게 이제 결국 우리가 암호라고 불리우는 우리 개인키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으로 치면 이건데 숫자를 소인수 분해하는 거죠. 결국 말하자면 엄청나게 큰 수를 소인수 분해해서 이거를 이루는 암호화 알고리즘을 통과한 원래 입력값이 뭐냐, 이거를 도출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큰 수를 소인수 분해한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지금까지는 분해를 성공한 그런 여러 가지 결과들이 다 답을 알고 설계한 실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이 결과값이 뭐라는 걸 아는 상태에서 돌려서 나온 입력값을 알 수 있었던 거지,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답을 모르는 상태에서 입력값을 안 경우는 없었다. 자, 이제부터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D-Wave라고 하는 중국 기업이 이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소인수 분해를 한 가장 큰 수가 90비트. 그러니까 저는 아까 엔트로피 128비트짜리 숫자를 보여드렸죠. 비트코인의 128비트를 뭐 10진수로 환산하면 이렇게 되고 16진수로 환산하면 이렇게 생겼고, 그래서 그게 뭐 40억 년 동안 인구 전체 수가 눌러도 도달할 수 없는 엄청난 큰 수다. 근데 90비트면은 그래도 128비트에 꽤 근접한, 네, 그 정도의 길이의 숫자를 이 D-Wave의 양자 컴퓨터가 소인수 분해를 성공했대요. 그래서 90비트를 10진법으로 환산하면 27자리 수가 됩니다. 꽤 긴 10진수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128비트는 39자리라고 했잖아요. 10진수로 환산하면. 그러니까 27자리는 꽤 그래도 근접한 수준이니까, 자, 이러니까 이제 양자 컴퓨터가 거의 다 해킹할 수 있구나. 그럼 이제 좀 이따가 128비트도 해킹할 수 있겠네 라고 하는 건데, 자, 이제 소인수 분해가 이런 거지 않습니까? 15는 3 곱하기 5를 우리가 알죠. 15를 소인수 분해해 보세요. 3 곱하기 5입니다. 이걸 아는 것처럼 연구자들이 이미 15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3 곱하기 5를 대입한 거라고요. 이 90비트라는 거를 숫자를 해킹한 거는 이미 알고 있는데 정답을 얻는 데 필요한 양자 게이트 몇 개만 배치를 한 거예요. 자, 그러면 15라는 숫자를 소인수 분해하기 위해서 몇 개의 양자 게이트가 필요한지 봅시다. 15는 4비트 숫자예요. 3 곱하기 5, 15는 4비트 숫자입니다. 그래서 4비트 숫자를 해킹하기 위해 필요한 양자 게이트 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런 공식이 필요해요. 72 곱하기 n의 3승, 여기에 이제 n에 15가 4비트니까 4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72 곱하기 64를 하면 4608개의 게이트가 필요합니다. 이 게이트가 놓여 있는 상태에서 실험을 해서 성공해야 랜덤으로 15라는 숫자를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아, 15가 3 곱하기 5라는 거를 양자 컴퓨터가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4608개의 게이트를 실제로 구현한 게 아니라 답을 아니까 그냥 몇 개의 게이트만 배치해서 정답이 나오도록 설계한 실험이라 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떤 큰 수 n이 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128비트 랜덤으로 제가 찍은 거 200, 2, 4, 6, 5 이렇게 시작하던 그 큰 수 n이 있는데 양자 컴퓨터가 그 숫자가 어떤 소수들의 곱인지를 스스로 찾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실험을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양자 컴퓨터들의 실험은 기본적으로. 아시겠죠? 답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입력값을 유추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게이트가 몇 개만, 필요한 게이트 몇 개만 배치하면 되는 거니까 사실상 유의미한 수준의 해킹으로 가려면 아직 멀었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직 양자 상태를 완벽히 제어하는 물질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n개의 큐비트를 제어하려면 2의 n승개의 양자 상태를 모두 동시에 초정밀도 수준으로 통제를 해야 되고 측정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큐비트가 100개만 돼도, 즉 2의 100승만 되어도 지금 컴퓨터가 동시에 관리해야 되는 이 양자의 수가 우주 전체 원자 수보다 더 많아요. 2의 100승 한번 해보세요. 우리 비트코인의 키 조합 수도, 비트코인의 개인 키를 만들 때 나올 수 있는 엔트로피, 이 조합의 수도 2의 128승이기 때문에 우주 전체 원자 수만큼 많다는 거고 2의 256승이면 더 많아진다고 하는 거잖아요, 결국. 그러니까 이 큐비트가 2의 100승이 가면은 얼마나 많은 초정밀도 수준으로 이 양자의 상태를 관리를 해야 되겠어요. 실험장치 정렬, 노이즈 억제, 간섭 제어가 큐비트가 하나 늘어날 때마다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폭증하는데 아직까지 이 큐비트가 늘어날 때마다 컴퓨터에 에러가 나는 거, 에러가 나는 이거를 어떻게 제어해야 되는지 우리는 몰라요. 쇼어 알고리즘은 그거 나름대로 뭐 진전이 있다고 치더라도, 제가 앞에서 그래가지고 실험을 하는 것도 좀 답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아직까지 갈 길이 멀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게 가능하다 하더라도 어떻게 양자를 관리하는지 아직 모른다고요. 그래서 초전도체 실험할 때처럼 극한의 상황에 컴퓨터를 이제 가동을 시켜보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에러가 좀 덜 난다라는 게 이제 밝혀졌기 때문에. 자, 그렇게 또 근데 상용화 되려면 또 얼마나 많은 기술 발전이 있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아직도 다 이론 단계입니다. 실제로 IBM, 구글, MS, D-Wave 같은 기업들이 수십 년 동안 양자 컴퓨터에 투자를 하고 있지만 유의미하게 오류 보정된 큐비트가 단 한 개도 없어요. 오류 보정된 큐비트, 그러니까 장시간 가동되는 큐비트가 단 한 개도 만들어진 적이 없어요. 이 큐비트들을 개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너무 오류가 폭증을 해서 컴퓨터가 꺼져버려. 그러니까 이게 상용화가 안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대한 뭔가가 나와야 돼요. 아주 Breakthrough가 나와주지 않으면은 양자 컴퓨터의 위협은 아직까지는 이론 수준인 거예요. 아직도. 물론 안 된다는 증거도 없지만, 이게 실현될 수 없다라는 증거도 없지만, 그렇다고 아직 실현된다라는 증거도 없는 상황이라는 게 팩트입니다. 저는 아무튼 간에 공대생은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지만 제가 알아본 결과 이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양자 컴퓨터가 수년 내에 현실화된다라는 증거도 없고, 그렇다고 아직 안 된다는 증거도 없다 라는 게 현재 상태다. 이게 팩트다. 그래서 미국 국립과학원도 가장 낙관적으로 봐도 RSA 2048이라고 하는 가장 널리 쓰이는 공개키 암호 알고리즘, 비트코인이랑 비슷해요. 개인 키를 통해 공개키를 만드는 거. 비트코인은 SHA-256을 통해 공개키가 나오는 거고, 지금 뭐 국방부나 뭐 정부 기관들 이런 곳들이 쓰는 암호 알고리즘 RSA 2048은 2048비트를 써요. 2048비트 숫자를 활용해서 공개키를 만듭니다. 이거는 최소 수십 년 안전하다라고 평가를 한다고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제가 양자 컴퓨터에 대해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러면 이제 더 얘기를 해봐야죠. 비트코인은 만약에 그러면 진짜 만약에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도 양자 컴퓨터가 나올 수는 있진 않냐? 요즘 AI가 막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하는 거 보면 양자 컴퓨터도 조만간 나올 수 있지 않느냐? 그래, 그렇게 가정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비트코인은 끝이냐? 그것도 아니죠. 최근에 이제 마이클 세일러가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2025년 6월 7일에 이 CNBC 인터뷰에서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은 비트코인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는 앵커의 질문에 해결책 간단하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미국 정부가 일단 얘네들이 미쳤다고 양자 컴퓨터가 나왔다고 막 해킹을 하겠냐. 자기네 언발에 오줌 누기고 자승자박하는 거고, 자기네 그냥 뱀이 한 바퀴 돌아가지고 자기 꼬기를 무는 것처럼 말하자면 권총자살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겠냐는 거죠. 일단 먼저 양자 내성 암호 뭔가를 기술을 내놓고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를 내놓겠지. 근데 비트코인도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 한다 라는 거죠. 비트코인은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미국 정부처럼 어떤 주도적인 회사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도 전 세계에 있는 기술자, 개발자들이 다 달려들어가지고 기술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비트코인에 2조 달러가 넘는 지금 자본이 들어가 있는데 아시죠? 오픈소스의 힘도 굉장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금 만들고 있는 하이퍼루프라는 것도 오픈소스로 만들고 있잖아요. 어떻게 하면은 미국 동부에서 서부까지 20분 만에 차로 이동할 수 있느냐. 하이퍼루프라는 아이디어를 일론 머스크가 제안을 했어요. 근데 아무리 내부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개진해도 잘 되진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에 그냥 풀어버렸어. 자, 내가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개발하면 좋겠냐. 그러자 전 세계에서 막 온갖 아이디어들이 들어오면서 하이퍼루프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것처럼 오픈소스 프로젝트는 위대하다. 그만큼 집단지성의 효과는 굉장히 뛰어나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냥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할 겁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 때문에 비트코인을 잃을 확률보다 피싱으로 비트코인을 잃을 확률이 1만 배 더 높다. 그러니까 이게 더 쉽죠. 사기꾼 입장에서는 양자 컴퓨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제가 엄청나게 큰 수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비트코인을 해킹하려고 하는 어떤 해커 입장이라고 다 해봅시다. 근데 그 막 공개키를 찾고 그거를 막 해킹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뭐 비트코인 해킹을 알아챈 그 주인이 다른 주소로 옮기고 막 그러면 또 추적해 들어가가지고 또 해킹을 하고 이러려고 하는 노력보다 더 쉬운 방법은 피싱이죠.
이메일을 보내요. 제가 양자 컴퓨터가 나와가지고요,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지갑 주소를 제가 들여다보고 기회가 될 때마다 계속해서 해킹을 할 거거든요. 만약에 당신의 지갑 주소를 양자 내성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싶으면 이 링크를 누르세요 라고 한다는 거죠. 이거 마이크 세일러가 지금 얘기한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그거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malware가 깔리면서 이제 해킹당하는, 이게 훨씬 더 쉽잖아요. 그러므로 양자 컴퓨터 걱정하기 전에 이런 것부터 먼저 걱정하는 게 낫다라는 거고, 비트코인은 은행 시스템, 구글 계정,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그리고 여러분이 가진 다른 모든 자산이 훨씬 더 먼저 해킹되지 비트코인이 해킹당하는 게 아니다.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elliptic curve와 SHA-256 double SHA거든요. 게다가 double SHA-256 hashing 알고리즘이 은행 시스템과 구글 계정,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에 쓰고 있는 RSA보다 훨씬 더 안전합니다. 그래서 먼저 뚫리는 건 이쪽이고 이쪽이 뚫리지 않는다. 결국 1번으로 돌아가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양자 컴퓨터를 만들어가지고 자기들이 지금 모든 인터넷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그 RSA 시스템을 뚫어버린 다음에 양자 컴퓨터를 풀 거다? 그러면은 진짜 권총 자살이죠, 그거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든 비트코인은 안전하게 남을 거고 최악의 순간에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라는 게 마이크 세일러의 주장이고 저의 주장도 똑같습니다. 자, 게다가 이런 것들도 다 지금 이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잘 회자되진 않아요. 16 프시케라고 하는 소행성에서 7조 5천억 달러 규모의 금속 자원이 발견이 됐다. 막대한 금 우주광산을 찾았대요. 그래서 나사가 이걸 발견해가지고 실제로 우주선을 쏘아 보내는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2029년 탐사선이 도착한대요. 그래서 이 탐사선이 가서 여기 금이 있다는 게 진짜 현실적으로 드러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여기 이제 막 다 우주선 쏘아 보내려고 하지 않겠어요? 지금 스페이스X며 블루 오리진이며 막 민간 우주 기업들이 이렇게 막 태동하고 있는데 여기 가가지고 금 실컷 채굴 해오겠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금 가격은 그때부터? 레이 달리오 아저씨 그럼 얘기해보라고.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금이 훨씬 비트코인보다 안전적이라면서요. 이런 얘기는 왜 안 해요, 그러면서? 자, 그리고 유럽 입자물리연구소가 납을 금으로 만드는데 성공했대요. 2025년 8월 뉴스입니다. 긴 기사라서 제가 일부만 가져오긴 했는데 실제로 이런 거대한 기계에다가 납을 넣어가지고 금 원소를 만드는 데 성공했어요. 근데 굉장히 조금 나오긴 했대요. 그리고 그마저도 이제 불안정해서 좀 이따가 다시 납의 상태로 돌아갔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문돌이 입장에서는 이해하기 되게 어려운 상황이긴 하나 아무튼 잠깐이긴 하지만 금을 만드는 데 성공을 했다니까요. 그리고 이 뒤에 이제 나오는 내용은 또 미국의 어떤 스타트업도 다른 기술로 비슷하게 납을 금으로 일정 시간 동안 변환시키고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다. 근데 이제 이게 워낙에 이제 기계를 돌리는데 천문학적인 금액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이 안 맞는 거죠. 코스트 대비 리턴이 안 맞으니까 지금 이제 상용화가 안 되고 있는 거지. 이것도 그러면 기술 발전하면은 점점 점점 싸지고 작아지고 효율적으로 변하면서 금을 이제 납으로 금을 만들 수 있겠네? 라는 거 가능하잖아요. 자, 레이 달리오 형님, 이런 얘기는 왜 안 합니까? 이런 얘기도 같이 해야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조만간 양자 컴퓨터한테 해킹당할 거다라는 거는 너무 기우예요. 아직까지 양자 컴퓨터라는 기술은 이론적으로만 존재하는 기술이지 현실적으로 입증된 게 없어요. 적어도 오류 보정된 양자 컴퓨터 큐비트가 단 하나라도 이제 만들어진다라는 게 입증되면 아, 그러면은 이제 현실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조만간 수년 안에 비트코인의 이 암호 알고리즘을 뚫을 수 있는 양자 컴퓨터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마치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제 금을 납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이 나왔다고 해서 조만간 금이 막 무한대로 생산될 거고 금 가격이 폭락할 거라고 얘기하는 거는 너무 기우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지금 보시면 돼요. 근데 유난히 비트코인의 양자 컴퓨터 위험만 너무 부각돼요, 매스컴에서. 이걸 제가 좀 바로 잡아드리고 싶고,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얘기한 것처럼 양자 컴퓨터가 설령 나온다 하더라도 양자 내성으로 비트코인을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기존에 양자 컴퓨터 해킹할 수 있는 지갑에 들어가 있는 비트코인들은 다 다른 데로 옮기면 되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뭐 사토시 지갑이 그럼 해킹당할 수 있다? 사토시 지갑도 제가 봤을 때는 양자 내성 암호 지갑으로 옮길 것 같아요. 그러면 사토시가 돌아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돌아오는 유일한 순간은 아마 양자 컴퓨터가 드디어 비트코인 지갑을 해킹할 수 있는 순간일 거다. 그 전에 사토시는 돌아와서 아마 자신의 지갑에 들어있는 110만 개의 비트코인을 양자 내성 암호 지갑으로 옮길 겁니다. 근데 그게 뭐 사토시가 그래서 실존한다고? 실존하는 건 알았잖아요. 근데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를 뿐이지. 근데 그냥 그러고 말 것 같아요, 저는. 시장에서 내다 판다? 저는 이제 이 얘기도 여러 번 드렸죠. 시장에 내다 팔면 뭐 가격 좀 떨어지겠지. 근데 그거를 저 같은 사람들이 싼 가격에 줍겠죠. 그게 다예요. 사토시가 비트코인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거기까지입니다. 비트코인은 우리에게 주어진 기술입니다. 유기체처럼 우리가 키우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발전할지는 우리의 결정이지 사토시의 결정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픈소스로서의 비트코인의 능력 충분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너무 간과하지 말자라는 말씀 드리면서 레이 달리오의 비트코인에 대한 회의론은 틀렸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내용도 재밌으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